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퇴근하고 조명 만들러 왔어요. <laughs> 오늘은 한 두세 시간? 아니야, 한 세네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아마 오늘 잘하면 조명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크기에 맞추어서 글자 인쇄를 했어요. 글자를 새길 나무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냥 이거부터 해도 상관없죠? 이거 위드부터 해도 상관없죠?
네네, 상관없어요. 네, 가운데.
끌 작업을 믿으며.
나무를 새기는 작업이 영상으로 듣기에 시끄러울 수 있어서 중간중간 소리를 줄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 정도만 하면 되죠. 이렇게.
네네네. 이제 뒷면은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서 샌딩하면 되니까.
튀어나오더라고요. 네. 네.
처음 새기기 시작한 글자가 W였는데 생각보다 고난이도였어요. 다른 글자를 먼저 새길걸. <laughs>
약간 저번에 했던 거보다 더 쉽게 이게 돼가지고.
네. 제일 얇은.
네, 얇아가지고. 약간 휘겠죠? 휘진 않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또 페인트 칠하고 바니쉬 처리할 거니까 괜찮을 거예요. 시간 금방 가실 거예요. <laughs>
첫 글자가 어떻게 나올지 엄청 궁금했어요.
오, 약간 이런 느낌? 이거만 잘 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 안쪽 부분은 샌딩하시면 더
샌딩하면은 감쪽 같아지겠죠?
안쪽까지는
이 정도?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단 또. 이 종이가 없다고 생각을 해도.
첫 글자를 새기고 나서 이걸 언제 다 하지 싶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글자를 다 새겼어요. 그리고 망치로 두드리는 게 은근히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영상에서는 소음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제가 직접 하면서 듣는 소리는 의외로 힐링적인 부분이 있었어요. 복잡한 생각을 하지 않고 단순하게 하는 작업이 꽤나 재밌었어요. 혹시 생각이 많은 요즘이라면 목공 원데이클래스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밝아가지고 좀 안 보이네. 칠한 느낌.
다음 작업을 하기 전에 커피 한 잔 내려주셨어요. 이런 모카포트로 내리는 커피 정말 오랜만에 마시네요. 작업 중 마시는 커피는 역시 맛있어요. <laughs> 글자를 하나씩 파내고 난 후에 글자의 단면을 부드럽게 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손톱 정리할 때 사용하는 네일 파일처럼 생긴 걸로 꼼꼼히 샌딩 해주었어요. 글자가 정돈되어 보이고 완성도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젯소칠할 차례예요.
얼만큼 얇게 발라야 돼요?
그냥 다 색깔 하얀색으로 칠한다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네.
페인트를 바르기 전에 표면을 조금 더 매끄럽게 해주고 페인트 색이 선명하게 나올 수 있게 젯소칠을 꼼꼼히 해줍니다. 저는 글자를 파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까지 꼼꼼히 칠하는데 집중해서 젯소를 발라주었어요.
월넛으로 할까? 월넛?
와, 예쁘다, 색깔. 이런 색깔 좋아해요.
글자가 없는 부분은 쉽고 빠르게 쓱쓱 칠해주고 젯소가 마르는 동안에 다른 작업을 할 거예요. 기계를 사용하는 작업은 충분한 설명과 안전교육을 받은 후에 촬영을 시작했음을 알려드립니다. 기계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혼자 하지 않았고 몇 번 해보고 나서 혼자서도 해봤어요. 사각형 조명의 내면 끝 부분에 얇은 홈을 파주는 작업이에요. 홈을 만들어서 글자를 새겼던 얇은 판을 끼울 거예요. 간단한 작업이지만 목공 생초보에게는 <laughs> 집중력이 필요했답니다. 반듯하게 홈이 파지는 걸 보면서 꽤나 뿌듯했어요.
오, 완전, 완전 예쁘다.
슬라이. 좋아.
젯소가 충분히 말랐으니까 이제 페인트를 칠해볼까요? 페인트 색이 더 다양했으면 좋았겠지만 흰색이랑 검정색밖에 없어서 검정색으로 골랐어요.
이거 두 번 칠할 거예요?
네, 두 번 칠해야 돼요.
한 번 말리고 칠하고.
그죠? 원래 발색이 처음에는 안 나와요. 금방 말라요. 근데 이거 한 5분이면 말라요.
네.
젯소 작업했던 것처럼 글자 사이도 꼼꼼히 페인트 칠해줘요. 젯소와 페인트 작업하는 게 저는 제일 재밌었어요. 이번에는 샌딩 작업을 할 거예요. 거칠다고 느껴지지 않았던 나무 표면인데 샌딩 작업 후에는 확연하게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지우개처럼 나무 표면에 있는 미세한 홈도 없어졌어요. 의자처럼 손이 자주 가는 가구를 만들 때는 이 샌딩 작업을 더 꼼꼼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옆면까지 매끄럽게 샌딩을 해주었어요. 단계별로 제 손을 거쳐가니까 이 조명에 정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됐다. 여기도 해야 돼요?
거기.
네, 다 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전구에 선이 나올 수 있도록 동그랗게 구멍을 내고 있어요. 크게 위험하지 않은 작업이지만 알맞은 위치에 맞춰야 해서 한참을 고민하고 머뭇거리다가 작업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한쪽 면을 뚫어주고 나무를 뒤집어서 반대쪽도 같은 위치에 구멍을 냈어요. 나사로 고정하는 방법 대신에 간단히 타카로 고정하기로 했어요. 이 작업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무서워서 제가 하지 않았어요. 다른 작업하는 동안 페인트가 거의 다 말랐어요. 앞부분은 고정시킬 거라서 완전히 조립하기 전에 끼워 넣어줍니다.
됐다.
다시 다시. 제가 조립할게요.
네.
모든 조립을 끝내고 이제 마무리 단계예요. 아까 샌딩 작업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지금은 모서리 부분을 손으로 샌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조명을 세워둘 받침대예요.
샌딩 작업하면서 지저분해진 부분을 바람으로 날려줘요. 정말 속이 시원해지는 작업이었어요. <laughs> 집에 있는 키보드 생각나더라고요. 이걸로 날리면 먼지 싹 없어질 텐데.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바니쉬 작업을 해주면 완성이에요. 이 조명은 한 부분 한 부분 볼 때마다 공들이고 작업했던 모습이 생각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은근히 목공이 나와 잘 맞는다는 생각도 하게 됐어요. 뭐든지 해보면 알게 되고 배우는 것들이 있나 봐요. 시간이 조금 더 여유로웠다면 좋았겠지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해 만든 작품이라서 너무 뿌듯해요. 초보 목공러의 조명 만들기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